자, 이제 채팅을 쳐봅시다. 허허허? 허허허라니. 게다가 신 그 이상의 존재라고? 저게 누구야? 어, 저기 색상만 쿠키라고? 흠. 색상만 쿠키는 쿠키런 시리즈나 가시죠. <laughs> 아니, 다른 유저들 길드 없는 이랑 콤평. 어, 색상만 쿠키가 내 채팅에. 아, 노그래픽 알파지에 있을 거라고? 아니, 색상만 쿠키는 쿠키는 안 하실 거면서 왜 쿠키라고? 아, 색상맛 쿠키님의 쿠키런 닉네임은 색상맛 쿠키가 아니라고요? 잠깐만. 근데 나 채팅할 때 따로 뭐 할 거 있는데 우편함 이야기. 우편함 말이에요. 진짜 쓰레기 같은 기능 아닌가요? 우편함 진짜 쓸모없어. 근데 원래 이 게임 1등은 송공님 아니었나요? 배틀필드는 200층부터인데. 아니, 200층까지인데. 송공님이 최강인데 왜 송장님이 1위인 거지?
근데 내가 배틀필드에서 키란 유저들 다 자동사냥 같아. 근데 내가 배틀필드 키란 유저들 다 자동사냥 같아요. 나 이건 아무래도 <laughs> 다른 유저들 채팅하는 거 봐야겠어요. 아무래도 다른 유저들 채팅하는 거 봐야겠는데 다들 송평 얘기만 하고 있어. 어제 세사마쿠키님이 내 채팅에 반응해주긴 했지만 세사마쿠키가 왜 무기 얘기를 하고 있지? 난 독재자가 될 거다. <laughs> 난 독재자가 될 거다. <laughs> 난 독재자가 될 거다. <laughs> 아니, 아니, 새싸움킴이 내가 독재자가 되겠다는 건데요? 하리님이 창조자라고요? 그럼 저는 독재자가 될 겁니다. 하리님이 창조자라고요? 나는 독재자가 돼야지.
어, 성국님 의견도. 그럼 300레벨 넘어야 한다고? 그러니 그러니까 상위 50 50레벨 달성, 아니 상위 50을 달성해야 한다고요. 잭사마 쿠키님이 상위 50레벨 달성해야 한다네요. 다들 송평 얘기만 하네. 배틀필드 얘기. 아니 독재자 1위여야 돼? 난, 가, 난 가야지. 젠장할. 뭐야 또? 당신은 가오이드한테 패배하셨습니다. <laughs> 지금 저보고 잘 먹었다고 하는 건가요? 어째 독재자가 되려면은 1등 되어야 하고. 근데 길드 이름이 어떻게 길드 없는? 근데 길드 이름이 어떻게 길드 없는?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제이님 약해 보여요. 제이님 푼이 나나요? 지금 내가 뭘 하고 있는 거지? 처음에 우편함 얘기가 쓸모없다고 하다가. 근데 이 채팅 이 채팅 녹화되고 있답니다.
원치라고요? 그러죠.